안녕하세요, 배슬옹 노무사입니다.
안녕하세요. 최승희 노무사입니다. 노무사님, 보통 회사에서 회계연도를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을 기준으로 가져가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래서 이제 본격적인 회계연도가 새로 시작이 되는 회사들이 아마 많을 거예요. 이 시점에 중요한 노동법적 이슈가 하나 있죠.
네, 바로 연차휴가에 대한 관리인데요. 어, 일반적으로 연차휴가 관리는 입사일을 기준으로 부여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그런데 이제 개별 근로자마다 입사일이 다른 경우가 대부분 일반적이에요. 그러면 회사는 맨날 근로자의 연차 관리만 하셔야 될 거예요. 뭐 이번 달에 일 년 된 직원은 누군지, 촉진은 누구를 해야 되는지, 일 년 내내 이 연차 전담 직원만 있어야 할 정도로 관리 비용이 굉장히 많이 발생하게 될 겁니다.
네, 그래서 있는 게 바로 회계연도 기준에 따른 연차휴가 관리인데요. 뭐 입사일 기준으로 연차를 관리하는 것이 원칙이긴 하지만 일률적으로 회계연도를 기준으로 관리할 수 있는 방법도 있긴 하거든요.
그러면은 연차휴가 관리가 굉장히 효율적으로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은 이 회계연도를 기준으로 연차휴가를 어떻게 관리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연차휴가는 근로기준법에 의해서 입사일을 기준으로 관리하는 게 원칙입니다. 그래서 사업장에서 별다른 규정이 없다라고 하면은 입사일을 기준으로 연차를 부여하셔야 됩니다.
회사가 연차휴가를 입사일 기준으로 하는 게 아니고 회계연도를 기준으로 관리하고 싶다라고 하면은 회사의 취업규칙에 회계연도를 기준으로 연차휴가를 부여한다 혹은 부여할 수 있다라는 근거 규정을 넣으시면은 제도를 도입을 할 수 있습니다.
법에서 정한 입사연도가 아닌 회계연도를 기준으로 연차휴가를 부여할 때는 전제 조건이 있는데요. 바로 근로자에게 불이익해서는 안 된다는 점입니다. 근로기준법은 근로기준에 관한 최저 기준을 정하고 있기 때문에 회계연도 기준으로 연차를 부여할 때 최종적으로 근로자에게 부여된 연차휴가 일수는 입사일 기준보다 더 낮아서는 안 됩니다.
노무사님, 그럼 최종적으로 판단한다는 게 무슨 의미인가요?
바로 입사 때부터 퇴사 시까지 근로자에게 부여된 연차휴가 총 일수가 입사일 기준으로 지급한 것보다 더 적어서는 안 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회계연도를 기준으로 연차휴가를 부여하더라도 최종 퇴사 시점에 입사연도를 기준으로 다시 산정하고 비교하는 절차가 필요하다는 말씀이시네요.
네, 비교해 보니 만약 입사일 기준으로 했을 때보다 회계연도 기준으로 했을 때 연차휴가 일수가 더 적다라고 하면 추가적으로 입사일 기준으로 재정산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러면은 이제 회계연도로 하고 나니 입사연도보다 더 많이 준 경우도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거 공제할 수 있나요?
네, 공제할 수도 있고 공제할 수 없기도 하는데요. 만약 취업규칙에 회계연도를 도입하면서 회사 시점에 입사일 기준으로 재정산한다라는 규정이 있다라고 하면 공제를 할 수 있고, 이러한 규정이 없다라고 하면은 정산을 할 수 없습니다.
중요한 거는 취업규칙에 꼭 재정산한다라는 규정을 넣는 게 필요하겠네요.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회계연도 기준으로 했을 때 연차 휴가를 어떻게 부여해야 하는지 알아보도록 할까요?
어떤 근로자가 이천십팔 년도 사월 일일에 입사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일 년이 지났다라고 하면은 이천십구 년 삼월 삼십일일까지 근무를 해야 되고요. 그 말은 십구 년 사월 일일에 열다섯 개의 연차 휴가가 부여되고 이십 년 사월 일일에 열다섯 개, 이십일 년 사월 일일에 열여섯 개, 이십이 년 사월 일일에 열여섯 개가 이렇게 부여가 돼요. 이분을 회계연도로 돌려볼까요?
회계연도 기준으로 하게 되면은 이천십팔 년 사월 일일에 입사한 근로자는 이천십구 년 일월 일일에 입사한 걸로 간주가 됩니다. 그렇게 되면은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에 열다섯 개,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 일월 일일에 열다섯 개가 발생을 하게 되고요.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일일에는 열여섯 개의 연차휴가가 발생하게 됩니다.
그럼 이런 의문이 생길 것 같아요. 이천십구 년 일월 일일에는 하나도 연차가 안 생기느냐? 그거는 아니고요. 십구 년 일월 일일이 되는 시점에는 그 전에 근무한 기간에 비례해서 생기게 되는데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은 이분이 이천십팔 년 사월 일일에 입사해서 십이월 삼십일일까지 일 년 중에 사월부터 십이월까지 총 구 개월을 근무를 하게 되세요. 그러면은 이천십구 년 일월 일일에는 열다섯 개에다가 십이분의 구를 곱한 십일 점 이오 개의 연차 휴가를 부여하게 됩니다.
이분이 예를 들어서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일일에 퇴사를 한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회계연도를 기준으로 부여했을 때 이분한테 부여된 총 연차휴가 일수는 칠십삼 점 이오 개입니다. 근데 입사일 기준으로 다시 한번 재산정하게 되면은 이분에게 부여돼야 될 연차휴가는 칠십구 개입니다. 즉 회계연도 기준으로 관리를 했기 때문에 입사일 기준으로 해서 이분에게 오 점 칠오 개의 연차휴가를 정산을 해줘야 되는 겁니다.
연차휴가는 기본적으로 일 년간 근로의 대가이기는 한데 그렇다고 해서 최초 일 년간 근무에 휴가가 하나도 없으면 굉장히 곤란할 거예요. 그래서 근로기준법은 일 년 이상 근무자에게 지급을 하는 연차휴가 말고 일 년 미만자에게도 휴가를 줄 수 있도록 별도로 규정을 마련하고 있습니다. 일 년 미만자들은 한 달 개근을 하면 하루씩 연차휴가를 받게 됩니다.
네, 맞아요. 그런데 아까 전에 이천십팔 년 사월 일일에 입사한 분이 회계연도를 기준으로 하면 이천십구 년 일월 일일에 십일 점 이오 개가 비례적으로 부여된다고 했잖아요. 사실 이 시점이 일 년 미만인 시기이거든요. 그러면 이렇게 비례 부여된 연차 휴가와 일 개월 개근 시 한 개씩 부여되는 연차의 관계는 어떻게 되는 걸까요?
서로 아예 다른 개념이라고 보시면 돼요. 어, 일단 일 년 이상자에게 부여되는 연차 휴가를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한 게 회계연도 연차 휴가고요. 일 년 미만자한테 부여되는 연차는 이런 회계연도 관리가 아예 허용이 되고 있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일 년 미만자라고 하면은 연차 휴가를 일 년 미만자에게 관리해야 되는 개별적인 부분과 회계연도로 관리해야 되는 집단적인 부분이 각각 별개로 관리가 돼야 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이 내용을 좀 도식화하면은 화면과 같습니다.
오늘은 연차휴가에 대한 내용 중에 회계연도 관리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굉장히 많이 문의 주시는 부분이기도 합니다. 그만큼 좀 내용이 복잡하고 어려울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도 한번 이해하고 나면 쉽게 이해할 수 있는 부분이니까 저희 내용이 오늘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더 궁금하신 게 있으시면 유튜브에 댓글을 달아주시고요. 아니면 이제 저희 블로그로 들어오셔서 여러 가지 글을 참고해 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